뭐 쏘나타는 뭐, 뭐 저희 그 쏘나타 우리 독자님이 사준 스마트 다이렉트 카 그 조사장님이 사준 그거랑 똑같잖아요.
네. 네. 네, 구조는 똑같네요.
예, 똑같은데 다른 게 없는데 요런 건 이제 처음 보는 그래픽이잖아요.
다른 게 없어요. 예. 요것만. 네, 네.
예, 여기 지금 여기도, 여기도 지금 하이브리드 전용 그래픽인데 이게 뭐냐면요.
네. 네.
여기 지금 solar roof예요. 지금 solar roof가 그 방, 저기 충전을 계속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네요. 예, 계속 들어오네요.
예, 계속 전기를 넣어주고 있잖아요, 지금.
네, 네.
예. 그리고 전기 모터와 엔진은 지금 멈춰 있고, 요 그늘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네.
요 앞에 지금 그늘이 있습니다. 요 앞에 그늘. 예, 지금 그늘 안으로 차를 집어넣으면은, 예, 그늘로 지금 들어갔잖아요.
어, 어, 네.
어, 그늘로 들어가니까 루프가 삼분의 일로 줄어.
삼분의 일로 줄었네요.
어, 그러니까 아까 땡볕에 있으면은 발전이 풀로 되는 거고, 지금 그늘은 어, 이렇게 되고, 어제는 저 그 지하 주차장에서도 그 전등이 있는데, 전등이 좀 밝은 데서는 발전이 되고, 예, 발전은 발전이 되고 <laughs> 어두운 데 가면 안 되고 막 이래요.
네. 아, 전등에서도요? 네. 네.
예, 요 뭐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뭔가 발전이 계속 되고 이게 뭔가 작동을 한다는 거를, 예, 그냥 시트지 붙여놓은 게 아니라는 거를, 예, 요런 걸로 이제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러네요. 예.
일단 뭐 하이브리드에 대한 거는 전문가시기 때문에 그 일단 그냥 가시죠 뭐.
네.
예. 그 그랜저에서 느끼셨던 그 잡소리라든가 완성이 아직 안 된 듯한 그런 느낌들, 그게 이 차에도 있는지 없는지 잘 체크를 좀 해주세요.
네. 네. 비포장 갈까요?
비포장 일단 해야죠. 우리 맨날 하던 거.
네.
예, 일단 저희 맨날 하듯이 그 울퉁불퉁한 좀 오래된 아스팔트, 요 배수구를 따라가면 약간 울퉁불퉁하거든요. 일단 승차감 체크부터, 승차감 체크를 위해서 여기 울퉁불퉁한 아스팔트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로 달립니다. 아, 또 몸이 계측기인 이 유은익 선생님께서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한 말씀 해주시죠.
그랜저보다 더 부드러운데요?
그래요?
네.
오, 그러니까 벌써부터 울고 가기 시작한다니까요. 값이 칠백만 원이 싼데,
네. 그 부드러운 느낌이 조금 고급스럽지는 않아요.
예. 어, 싸구려로 부드럽다?
<laughs> 아니요, 싸구려가 아니고,
이거 그냥, 그냥 <laughs> 대충 만들었다.
<laughs> 아니요, 대충이 아니고.
예? <laughs> 예. 하여튼, 어, 윤 선생님께서 몸이 계측기인 윤 선생님께서 그 그랜저보다도 쏘나타가 더 부드럽다라는 그 평을 했는데 많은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부드러운데 차체는 좀 가벼운 것 같아요.
차체가 가볍다.
형편없는 거 아니고요.
예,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네, 가벼우면서 부드러우니까 좀 묵직한 느낌은 좀 그랜저보다는 덜해요.
예. 실제로 이 차가 더 가볍습니다.
네,
실제로 그 공차 중량이
네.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가벼워요.
아, 그랜저보다요?
예, 백오십 킬로그램 가벼우면은, 어, 백오십 킬로그램 가벼우면은 두 명, 뭐 여자분으로 생각하면 세 명 태운 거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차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배터리 일단 없애고, 뭐 그 알루미늄 여기저기 좀 많이 쓰고, 뭐 그래서 무게 줄이는데 상당히 노력을 했거든요.
네네. 네.
예, 그래서 그 그랜저에 비해서 많이 몸무게 좀 다이어트 했습니다.
음,
그랜저는 좀 살이 찐 거예요. 살 좀 더 빼야 돼요.
소음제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닐까요?
소음도 이게 나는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거는 뭐 감독님이 또 몸이 계측기시기 때문에. 예. 우리 소음기 하나 사야 되는데. <laughs> 아, 겁나서 못 사겠어. 또 샀는데 또 막 사십구 데시벨 나오고 이럴까봐 겁나서 못 사겠어요. 자, 이게 달리는 중에도 계속 솔라루프로, 예, 계속 충전이 됩니다.
네. 아, 얘는 뭐 멈추는 게 없네요. 계속 들어오네요.
그냥 햇빛이 있으면은 계속 그냥, 예, 주차해 놓은 상태에서도 계속 발전을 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상시전원 블랙박스를 달아도 보조 배터리를 안 해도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러니까 미래 선도 기술로서는 가치가 있어요. 이렇게 백이십팔만 원이나 하지만 소비자들의 반응이나 뭐 이렇게 주판 튕겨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반응 무서우면 솔직히 선도 기술 적용하기는 힘들죠.
네.
예, 다른 나라에 맨날 뒤지죠. 그러면 맨날, 맨날 세계 최초 적용 해놓고서는 소비자 무서워서 안 하고 있다가 딴 데한테 뺏기고 뭐, 뭐 이런 일 생기죠.
네.
예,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비난하실 일이 아니에요. 선도 기술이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어, 충분히 이 의의는, 예, 그 개념은 있는 겁니다.
네, 넘어볼게요.
예. 어, 느끼고 계십니다, 지금. 예, 느끼고 계십니다.
부드러운데 좀 가벼워요. 그랜저 비해서는.
부드러운데,
좀 가벼워요.
예, 가볍다. 예. 왜 이렇게 묵직하지가 않냐? 어, 왜 이렇게 입이 가벼워, 너? 어? 예. 거의 이제 욕설 하신 거나 다름없어요. 이 정도는.
아, 얘는 좀 튀는데요?
튀네요. 좀 가벼워서.
네.
네.
어, 뭐, 뭐, 마이크가 떨어졌습니다.
네, 튀네요.
네, 마이크가 떨어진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저 여기, 여기다 <laughs> 놓고 언제나 여기다 놓고 촬영을 했는데,
아니, 똑같은 속도로 가는데요?
네, 마이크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선바이저가 좀 텐션이 약한 건지 아니면은, 어, 서스펜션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제가 남부 운전을
약 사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예, 험하게 운전을 했거나. 일단 뭐 좀 그랜저에 비해서는 좀 가볍긴 하네요. 근데 그거는 뭐 그랜저와 쏘나타의 차이 아닐까.
네.
아무래도 이제 한 등급 아래의 차이기 때문에 그 그리고 뭐 세타, 세타투 엔진은 안 쓰고 누 엔진 쓴 것만 해도 무게를 상당히 줄였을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예, 그리고 배터리 없애고 뭐 이러면서 또 무게 줄여가지고 하이브리드 모델 대 하이브리드 그랜저 하이브리드 대 요걸로 하면 무게 차이가 더 날 겁니다. 그냥, 어, 그냥 엔진만 있는 차보다도 무게 차이가 좀 더 날 거예요.
네. 얘도 조금 떨림은 있는데요.
아, 예, 근데 으르렁거림이 있네요.
네.
출발할 때. 아, 케이 세븐에서 이게 없었는데.
네. 근데 확- 확실히 가벼워요. 출발 느낌.
이거는 그냥 세타투 엔진은 좀 부드럽게 그 시동이 걸리고, 요거 누 엔진은 롱 스트로크 엔진이기 때문에 시동 걸릴 때 좀 진동을 깔끔하게 잡지 못한 듯 합니다.
네. 음, 네.
예. 아무래도 롱 스트로크 엔진이기 때문에 시동 걸릴 때 약간 부르르 하는 그거가 있는데 그걸 못 잡았네요.
근데 회생 제동 느낌은 많이 안 나네요.
어, 좀, 예.
이게 그랜저는 밟을 때 조금 울컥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어, 그랜저는 울컥한다.
타면은 좀 울컥해요.
어, 그랜저는 울컥한다. 근데 쏘나타는 안 울컥한다.
네.
어, 아, 회생제동 느낌이 좀 부드러워지긴 했어요.
네네.
그냥, 그냥 브레이크 밟는 느낌이랑 거의 비슷해요.
네, 네, 그러네요.
예.
네.
그러니까 요런 거에 이제 요런 게 하이브리드 차를 여러 대 개발하면서 그 개발 데이터도 많이 쌓이고 개발 노하우도 쌓이다 보니까 세팅력이 좀 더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랜저 같은 경우도 회생 제동이 많이 안 걸리는 일반 모드나 스포츠 모드는 브레이크가 괜찮아요, 느낌이.
음. 예.
근데 에코 모드로 들어가면 예, 느낌이 안 좋아요.
아. 아. 지금 뭐 참고로 에코 모드 중에, 에코 모드 중입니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제가 운전을 하면서 운전 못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아, 어, 그, 아, 하이브리드 차를 타기 시작하시면서, 아, 아, 우리 감독님이 운전 못한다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네, 왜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냐. 네, 네네.
와, 막, 와, 막, 막 시속 이백도 넘고 막 그러시는, 와.
네. 아니요? 진, 진동은 괜찮네요.
예, 진동, 요런 잔진동.
네네.
잔진동은 좀 잘 잡았다.
네, 기분 나쁘지 않아요.
아, 기분 좋습니까?
아, 기분 좋은데요.
와, 감독님 또 기분 좋다 그러니까 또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laughs> 잠시 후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과속방지턱을 넘는데, 이 과속방지턱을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넘는 이유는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넘을 때를 가정한 겁니다. 왜 누가 미친놈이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과속방지턱 넘냐 이런 댓글, 예, 보고 마음이 상해가지고, 아, 왜 나의 뜻을 이렇게 몰라줘?
댓글 보셨군요.
어? 우리가, 우리가 어떤 사람인데 우리를 그냥 믿고 좀, 예?
믿어주세요.
예, 봐주시면 안 될까? 이걸 다 그냥 후벼 파가지고 그렇게 막 그 지적하시면은요 아무것도 못해요. 예. 근데 실제로 그 미처 발견하지 못하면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넘는 애들이 꽤 있어요. 천천히 넘으면은요 진동이 있는 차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넘는 상태에서 보는 겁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속 육십으로 가속방지턱 넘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오공팔 에스더블유랑 비슷한데요?
오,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laughs> 그죠?
말만 하면 논란이.
논란의 중심에서 지금 시승을 하시는 거예요. 가격 차이가 꽤 나는 차임에도 불구하고 뿌조를 말씀하셨습니다.
네, 똑같네요.
예, 약간 그 타이어가, 뒷 타이어가 약간 공중에 떴다가 앉네요.
네. 네, 네.
예, 공중에 떴다가 앉으면서 턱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소나, 그 서스펜션이 좀 더 부드러우면서 민첩하게 설계가 되면은, 어, 바퀴가 안 뜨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케이 세븐 같은 경우가 우리가 좀 똑같은 상황에서도 케이 세븐은 바퀴가, 어, 부드럽게 넘어갔잖아요.
네, 부드럽게 넘어갔어요. 네.
바퀴가 튕기지 않고.
네.
근데 지금, 어, 쏘나타는 바퀴가 한번 튕기면서 넘었는데, 그리고 이 차 진동 같은 거는 그래도 좀 덜한 편이죠.
네네.
예. 그러니까 쏘나타는 조금 그 아무래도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그런 준대형 세단보다는 조금 더 좀 다이나믹한 세팅이다. 그랜저에 비해서는 어떤 것 같아요?
그랜저는 그냥, 그냥 타고 넘는, 네, 그냥 타고 툭, 툭 넘어가는 느낌이고, 얘는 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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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튕기는 느낌.
네네. 그런 느낌 드네요.
음. 그러면 이게 더 가볍고, 가볍고, 그, 그랜저보다 부드럽다 안 부드럽다를 떠나서 무게감 차이라고 보면 되네.
네. 네, 네. 네.
무게감 차이. 서스펜션 세팅 그 값은 그냥 같은 분이 설계한 정도로 느껴질 만큼 그랜저나 쏘나타나 서스펜션의 그 부드러움 정도는 비슷하다.
네.
근데 이제 차의 무게가 이제 한 그 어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무게감, 실제 무게도 그렇지만 무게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쏘나타는 좀 가볍고 경쾌하고, 어, 그랜저는 좀 묵직하다.
네. 네. 가벼운 느낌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예.
경쾌하다라고 한번 말씀해 주세요.
경쾌해요.
예, 요것만 써주세요.
가-
쏘나타도 빌려줬잖아요. 이게 진짜, 예.
아, 네, 가볍지 않습니다. <laughs> 경쾌합니다.
이걸 빌려주면서 이거, 어, 처음 빌려주는 거라고.
아, 네.
예, 집에 딱 갖고 왔는데 육십팔 킬로미터 달렸더라고.
음,
처음 타시는 거니까 정말 잘해주셔야, 좀 잘 좀 해, 부탁드립니다. 뭐 몇 번 저 얘기를 했었죠.
네.
마음이 너무 약해졌어요.
즐거운 느낌이에요.
예, 그 아이오닉, 아이오닉 그 뒤로 밀릴 때, 어, 그때 제가 아닙니다. 이제는 그 너무 논란만 일으키면은 삶이 너무, 예, 막 너무 공격을 많이 받아서 너덜너덜해졌어요. 그 웬만하면 논란을 일으키지 않고 살아보려고는 얘기를 하는데 이제 본성이 이제 좀, 좀 그런 쪽은 아니라서 자꾸 이렇게 삐져나오긴 하는데, 예, 뭐 그냥 좀 제 아내가 좀 그렇게 살지 좀 말아라고 이제 그 눈물로 호소를 해서, 예, 아내도 좀 힘들대요.
약 오백 미터 앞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예, 마음을 고쳐먹고 둥글둥글하게 살기로. 예, 그렇다고 뭐 내용이 없는 거를 또 제가 막 이렇게 뭐, 뭐 핥아대고 막 뭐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그래도 뭐, 뭐 좀 나이 들어서 잘 안 바뀌더라고요.
네. 소음 측정해 주세요.
아, 소음 측정해야죠 또. 아, 제가 그 중국산 소음계는 안 가져왔습니다. 이게 육십삼 정도.
그랜저랑 똑같은데요.
그랜저랑 똑같죠. 예, 그냥 똑같은데 느끼기에는 지금 요거는 엔진 소음이 좀, 좀 들어오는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세타 엔진보다는 누 엔진이 조금 좀 엔진 사운드가 있네요. 예, 엔진 사운드가 있고 나머지 바람 소리나, 어, 바닥 소음이나 요런 거는 그래도 엔진 소음에 비해서는 좀 잘 잡은 듯한.
네.
그래서 이거, 이거는 저기 이중 접합률이에요. 앞유리, 예, 옆에 요 앞, 앞좌석유리는
아, 이게요? 어, 그 그랜저 잡으시면 돼.
그랜저의 이중, 이중 접합률이었어요?
네.
아, 이것도 이중 접합률이에요.
아,
그러니까 오늘 울면서 간다니까요. 칠백만 원 차인데, 예? 잘 만들었다니까요. 이걸 바꾸세요. 이거 실내 공간이 트렁크 이게 넓잖아 더.
어, 트렁크가, 예, 트렁크가 저는 그랜저 타면서 제일 불만이 트렁크 공간이었거든요.
예. 예. 참고로 그랜저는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예, 쏘나타 Dn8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안 보입니다. 예, 뒷좌석 시트 밑으로 넣었어요. 그래서 뒤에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 수납 공간으로 남아있고 트렁크가 더, 어, 밑에 바닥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가솔린 차랑 똑같아요. 근데 이게 바닥이 좀 높아졌죠. 하이브리드 배터리 들어가면서.
네?
아, 아니요. 잘 못 알아들으셨습니다. 감독님께서 좀 딴 생각을, 무슨 생각하고 계셨어요?
아직 바닥이 시트 포지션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시트 포지션 얘기를, 그 관심을 가지고 계셨었구나. 시트 포지션은 뭐 비슷하죠. 네.
바닥이 높아지셨다길래.
네, 아니, 그, 그 트렁크 바닥.
아, 트렁크 바닥.
네, 트렁크 바닥이 높아져서 짐 넣기가 짐, 짐 공간이 좀 좁아졌다.
네. 네네.
예. 그 집중 좀 해주세요. 이, 예?
몸으로 느끼고 있어서.
몇만 명이 보시는 이, 이 대, 우리나라 대표 채널 미디어오토에 나오고 계신데 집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에어컨 소음이 지금 어떤 것 같으세요? 맨, 지금 맥시멈입니다, 지금.
조용한 편인데요?
아, 그랜저보다 조용해요?
네.
오, 나는 이게 에어컨 송풍구가 작아서 바람 소리가 좀 더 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통풍 시트?
네.
통풍 시트는 뭐 주행 중에는 통풍 시트 소리 별로 안 들리던데요?
그랜저는 좀 시끄러운 편이거든요.
어우, 통풍 시트는 현대가 최고입니다. 훅 시원해지네.
그러네요.
어, 어우, 야, 통풍 시트는 진짜 벤츠도 현대차 거 그냥 사서 쓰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통풍 시트 이 맛들이 놓으면,
예. 이거 없으면 여름에는, 여름엔 진짜 좀 피로해집니다. 피-, 통풍 시트가 없어서 피곤해집니다.
네네.
그 지금은 이제 소음 측정도 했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반자율 주행, 반자율 주행 이제 또 뭐 해봐야죠.
네.
그리고 아, 그, 아, 가속도 체크 안 했다. 가속도.
네.
그리고 우리, 우리 최첨단 계측기 랩터, 랩터 미니, 예, 랩터 미니.
어,
요즘에 웃돈 거래가 되고 있는, 예, 랩터 미니. 우리 그 서한 법, 서한 모터스포츠 팀의 그, 어, 슈퍼 육천 클래스 챔피언이죠. 장현진 선수가 형인가 동생인가랑 같이 만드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우리나라 드라이버가 부업으로 만드는 거라서, 부업으로.
네. 아, 이거요?
예, 부업으로 만드는 거라서 솔직히 허접할 줄 알았어.
네.
월등합니다. 영국산보다 좋아요.
어, 아, 너무, 너무 좋은, 간결하고 보기도 좋은데요?
예, 그게 웃돈 거래가 되고 있다니까. 안 만들고 있어.
어,
막 시간 없다고.
재테크로 그럼 구입하신 거예요?
아니, 그, 저, 없, 재고가 없어서 <laughs> 장현진 선수를 무작정 찾아갔죠.
아, 네.
예, 그래서 좀 만들어 줘라. 그래서 몇 번을 얘기를 했어요. 만들어 달라고. 좀 사게. 웃돈 거래 되고 있다. 어?
대단하십니다.
예, 그랬더니 이번에 한, 한 몇백 대 만든대요.
아, 이- 그래요?
몇백 대. 예, 몇백 대 만든다 그러더라고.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장현진 선수가 쓰던 거를 빌려왔어요.
음, 음.
예, 여기 지금 장현진 선수 레이싱, 레이싱카의 이 스티커가 요 위에 붙어 있잖아요.
아, 이게요?
예.
아, 네네.
예.
장현진 선수 쓰던 거를 그냥 나 일단 이거, 이거 가져간다 그러고 돈 다 내고 그냥 왔어요. 돈 내고 예약 판매 걸어놓고 그리고 가지고 와서 쓰다가 이제 바꾸는 걸로.
네. 음, 이게 뭐 나중에 우리 부업으로 대리점이나.
아, 그 대리점 안 줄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욕심이 별로 없어.
아, 그래요?
돈 벌 생각을 안 해. 이거 이 정도로 잘 만들면은 영국에 수출도 하고 그래도 이길 텐데.
그렇죠. 네.
아유, 뭐 레이싱에 집중해야죠. 그렇게만 하고.
어,
예. 근데 뭐 레이싱에 집중해야 돼, 말이 되는 게 이 친구가 성적이 안 좋은 친구였는데 모르겠는데 챔피언이잖아요.
네. 어, 아, 그래요.
지난 경기 일 등도 했어. 예.
그럼 우리는 또 리뷰에 집중을 해야죠.
아, 이게 리뷰 집중해야죠. 아까랑 비슷한 조건인 게 아까 제가 운전을 했고 그 감독님 그 물놀이 갈 짐 그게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제가 급가속 했거든요. 그러니까 두 명 탔을 때랑 비슷할 거예요, 중량은. 그러니까 두 명 타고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조금 그 제조사에서 발표하는 거랑 오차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갈게요.
예. 어, 휠스핀이 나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 팔 점 구오 초. 제로 백 팔 점 구오 초, 제로 팔십은 육 점 사육 초. 예. 와, 감독님 울고 가시겠네. 둘이 드래그레이스 했으면은 그냥 밟혀가지고서는, 예.
아, 잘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쏘나타 하이브리드랑 괜히 신호대기에서 이렇게 신경전 하지 마세요.
그래야 되겠는데요?
져요. 예. 나 그랜저인데, 이씨. 어, 쏘나타가 나한테 대기네? 아이씨. 딱 밟으면 진다니까.
오,
<laughs> 어, 뭐야, 이거. 튜닝했나? 뭐, 예.
아니요, 발에 잠깐 지나서 지났어요.
<laughs> 전화하는 척하고, <laughs> 전화하는 척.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일단 가, 제로백 가속이 그, 어, 빠릅니다.
어, 놀라운데요?
이게 쭉 약간 오르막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오르막이라서 어, 좀 늦어지면 어떡하지 그랬는데 어, 그랜저보다 빠르네요.
네.
이 점 사잖아요, 그랜저는. 요게 이 리터인데도 토크는 비슷해요.
네.
마력도 비슷하구나. 마력도 비슷하고 토크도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괜히 이 점 사라니까. 근데 회전력이나 이런 거에 엔진은 부드럽긴 부드럽긴 하더라고, 그게.
자, 그러면 크루즈 한번 해볼게요.
예.
반지.
지금 스포츠 모드고요. 에코 모드로 바꿨습니다.
네, 이게 이 그랜저보다는 한 단계 위의 느낌이에요.
네.
핸들을 돌리는 거나 이런 느낌들이.
더 부드럽죠?
네, 네.
그 울고 가신다니까 오늘.
울고 있어요.
네, 그리고 계기판도 막 전자식 계기판에 막 모드 바꾸면은 막 이런 거, 이런 거 우는 그냥, 예? 그냥 끝나. 개, 이거 방, 방향지시등 킴, 방향지시등 켜보세요. 막 이런 거 나오고, 이런 그랜저 안 되자 그랜저 바늘식 계기판이고 막 그러잖아요. 구시. 내비게이션도 그 저기 조그만 거, 이거 내비게이션 이거 엄청 커요.
네.
아유, 후졌네. 어, 그래?
그랜저는 하면 이게 핸들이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이런 느낌이 드는데 얘는 그냥 부드럽게 가네요.
예.
네.
아.
이게 얘는 탐나네요. 얘랑 트렁크.
예. 트렁크.
네.
예.
그 다음에
예. 그랜저 부심 어떻게 됩니까, 오늘?
아, 오늘 일단
그랜저 부심.
물놀이에 같이 보내려고요.
예. 쏘나타 하이브리드 계약하십니까, 이제? 또 그랜저 타다가 쏘나타로 내려가는 거는 이거는 주변 분들이 어, 이거 미디어오토 그거 같이 한다더니 월급 안 나오는구나.
네.
에, 그럴 줄 알았어. 뭐 장진택 돈도 안 벌고 뭐, 어?
우리가 월급이 나오나요?
예. 무슨
네, 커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커브. 예, 우리 또 감독님의 주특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예, 감독님 조금 오늘 겁내시네요.
네, 조심하라 하시길래.
예, 아무래도 그 남의 차니까 칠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하시네, 그래도.
아, 이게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기울어지네요.
예. 예. 많이 기울어지고, 음, 예.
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에 아, 갈 수 있을까라는 느낌이 살짝 드네요.
아, 좀 핸들링이 그지 같습니까?
<laughs> 그치? 네, 돌아 나갈 때 조금 가벼운 느낌만 없으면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핸들링이 조금 좀, 그러니까 계속 그거네요. 그러니까 그랜저의 묵직함 같은 게 좀 아쉬우신 게 맞나 봐요.
네,
그냥 코너링 때도 그렇고 일반 요철 넘을 때도 그렇고, 어, 쏘나타가 좀 가벼운 거, 가볍고 좀 거동이 좀, 좀 무게감이 덜한 거, 요게 좀 계속 아쉬운 것 같으시네요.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뭐 제가 그랜저를 계속 이제 타다 보니까 그게 이제 몸에
예. 아, 또 그랜저 부심, 이 묵직함, 예, 이 사회의 정상에, 이 대한민국 사회의 정상에선 중장년층의 무게감, 이거 어디 갔냐 이거지, 쏘나타에.
익어서 <laughs> 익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예. 아, 감독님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자, 오늘 저 쏘나타 하이브리드에 대한 느낌, 그러니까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일 년 반 동안 오만 육천 킬로미터를 타오신, 어, 이훈익 감독님께서 쏘나타는 가볍다라고 <laughs> 욕설과 함께, 난생 처음 들어보는 욕설과 함께 평가를, 어, 해주셨습니다. 예. 즉 그랜저는 칠백만 원이 비싸잖아요.
네.
예, 칠백만 원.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쏘나타 하이브리드나 그랜저 하이브리드나, 어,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그랜저 중에 제일 비싸고요. 쏘나타 하이브리드도 쏘나타 중에 가장 비쌉니다. 아무래도 그, 어, 하이브리드 배터리, 하이브리드 모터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치들이 좀 고가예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가 좀 비싸죠. 예. 근데 하이브리드 차는 비싸지만 가격을 많이 올려서 받으면 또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을 꽉 잡아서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현대자동차의 주장에 의하면 하이브리드 차는 팔아도 그렇게 많이 남기지 못한다라고, 어, 주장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원가표까지는 뭐 장부까지 들여다보지는 않아서. 자, 하여튼 오늘 그, 어, 쏘나타 하이브리드의 시승 느낌, 예, 욕설과 함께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네.
아까 그
이게 뭐 욕설을 할 정도의 승차감은 아니고요.
예, 예.
핸들링은 아니고요.
하여튼 오늘 그 쏘나타 그 그랜저 하이브리드 오너이신 유은익 감독님이, 어, 느낀, 어, 쏘나타 Dn8 하이브리드의 시승 느낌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감독님 또 빨리 물놀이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열두 시까지 한다 그랬는데 이십 분 지났어요.
네. 이십오. 네.
빨리 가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저 물놀이 가는 중에 <laughs> 납치당해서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납치를 당해가지고. 아니에요.
예, 뭐 변변찮게 뭐 이렇게 드리는 것도 없는데 맨날, 예. <laughs> 예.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까 진짜, 진짜 그 욕은 제가 평생에 한번 쓸 것 같아요. 예, 그 괴한들에게 납치됐을 때나, 예, 예, 제가 진짜 와, 이건 진짜 와, 요즘에, 요즘에 이 욕이 방송, 이 유튜브에 나가면 우리 무슨 독립운동하는 사람 될 것 같아요.
잘 적어두세요. 그래요?
예, 이거, 와, 이건 다 시의적절한 욕이었어요.
네.
와.